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저희 유미카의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천십구 년에 대한민국에 입국한 이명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명훈 씨랑 제가 녹화 전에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고향이?
네. 혜산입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양강도. 네.
<laughs> 저랑 같은 고향이더라고요.
네.
야, 혜산 사람 진짜 많이 왔다.
네, 맞아요.
어, 이게 국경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소식도 많이 접하고 그렇잖아요.
음, 그쵸.
또 먼저 온 가족들도 많고 하니까 많이 오시는 것 같아.
음, 네.
고향에 계실 때 대한민국에 오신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았죠? 주변에.
네, 맞아요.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 네. 가족 중에, 가족 중에 한 명은 네, 한국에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 오, 아니 그러면 친구들 중에 사십 퍼센트라는 비율이 가족 중에 누군가는 와 있어요?
네, 거의. 네, 거의, 그쵸. 한 사십 퍼센트. 네, 맞아요.
친구들이 아, 저 친구는 좋겠다. <laughs> 부러워했습니까?
부러워 많이 해요. 근데 간혹 이제 가다가 안 좋은 얘기들 들을 때도 있거든요.
아, 음, 어, 그치.
이제 가다가 잡혀가지고 돌아왔단다.
음,
약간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되게 걱정도 많이 해요.
음, 그치.
네, 걱정도 많이 하고 한편으로는 부러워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부러워도 하고 또 잡혀탄 소식을 들으면 또 걱정도 되고 무섭기도 하고.
음, 네. 그렇죠. 걱정하고, 네, 맞아요. 무섭죠.
어, 아니 그럼 우리 명훈 씨가 북한에 있을 때는 학생이었잖아요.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십육 년도에 거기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오기 전까지는 일을 조금씩 하면서 이제, 예.
아, 아, 사회생활 좀 했을 텐.
예, 사회생활을 해가지고, 예. 한 이 년 정도는 사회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년 반 정도.
또 아무튼 학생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학교 다닐 때 남한을 가려다가 잡힌 사람들, 또 대한민국 드라마를 본 사람들 청소를 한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네.
지금도 학생들한테 보여줍니까?
솔직히 제가 이천십이 년도, 십삼 년도까지는 공개 처형, 공개 총살이라 그래가지고 학생들 단체로 해가지고 가서 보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 어.
네.
아,
실제 저도 한 번 정도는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했겠지. 음,
근데 이제 이천십사 년도부터는 그냥 여론만 조금 이제 공개 처형한단다 약간 이렇게 소문이 돌고, 직접 학생들을 가가지고 이제 뭐 자극적으로 막 보여주고 그러는 것 같진 않아요.
음. 아, 아,
네.
음, 그러진 않았네.
네.
그러면 북한에 있을 때 혜산에 한국 제품, 식품 뭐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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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많이 들어가죠.
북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일단은 아무래도 매체, 비디오, 드라마 이제.
아, 그런 걸 제일 좋아해요.
네, 그런 걸 제일 좋아하고.
왜 좋아합니까?
아, 재밌잖아요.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laughs> 재밌잖아요. 이제 약간 그냥 뭐 남녀간에 이제 연애 스토리라든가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이런 가정 얘기 뭐 그런 얘기들을 다루니까 재밌죠.
아, 아, 어, 어.
음.
그러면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그 장면들, 배경들, 한국의 그런 길거리라든가 가정집이라든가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보면서 부러워하진 않았어요.
많이 부러워하죠. 솔직히 저도 이제 여기 오게 된 계기가 진짜 그 매체에 나오는 그게 너무 이제 이쁘고 너무 다 멋있고 이러니까, 네, 화려하고 이러니까 그냥 가면은 다 이제 저렇게 잘 살 수가 있구나.
어. 화려해서.
약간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못 살아요? <laughs>
<laughs> 아니, 물론 거기 있을 때보다 물론 잘 살고 있죠. 잘 살고 있는데 그래도 만만치만은 않다.
어. 어. 아, 만만치는 않아요.
네. 네.
아, 솔직하네.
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장면들 중에서 제일 신기했거나 또 부러웠거나 하는 게 있다면은?
네. 네. 저희 같은 또래 젊은 엠지 세대들이 차 막 오픈카 막 타고 다니고 막, 예.
어.
이런 게 제일 부러워서. <laughs>
한국 드라마는 먹는 것도 자주 나오고 나오잖아요.
네. 네네.
저게 과연 진짜일까? 혹은 저게 무슨 음식일까? 라고 궁금해서 본다고 하던데 그런 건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겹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
아, 맞다. 어.
한국 가면 저거 이제 좀 먹어보고 싶다. <laughs>
삼겹살을 먹어보고 싶다.
네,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이제 약간 좀 고급 식당 같은데 레스토랑 가가지고 이제 뭐 파스타 먹고 약간 이런 것들 되게 먹고 싶었죠.
음, 음, 음. 아,
아무래도.
북한에 있을 때부터 부르주아물이 잘 들었네요. <laughs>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은 북한에서 아직도 북한 주민들이 삼겹살을 잘 몰라요?
네. 지금은 조금, 네, 아는 분위기 같습니다.
아, 좀 안 해.
네.
아니, 그 누나가 있을 때는 북한에서 기름 냄새도 풍기기 신고 들어올까 봐.
네네.
저 집은 어떻게 해서 기름을 저렇게 잘 먹나.
아,
어? 왜냐면은 기름 냄새를 풍기는 집이 많지 않으니까 주목을 받을 수 있고, 응?
음, 네네.
신고당할 수도 있잖아요. 남들 다 못 먹는데 혼자 잘 살면.
네네.
그리고 돼지고기를 이렇게 삼겹살처럼 이렇게 구워 먹는다는 건 상상도 못 했는데 지금도 북한 사람들은 구워 먹는 게 없어요.
아, 아니요, 구워 먹긴 하죠.
아, 하는구나.
네.
음.
구워 먹긴 하는데, 한국에서 이제 먹는 삼겹살이랑 뭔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대한민국 왔을 때 삼겹살을 이제 잘 먹고 싶었다 했잖아요.
네네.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네, 먹었죠.
딱 처음에 먹었을 때 어떤 맛이었어요?
아, 그냥 돼지고기인데? 약간 이런 느낌.
아, 드라마 속에서는 굉장히 맛있어 보였는데 그냥 고기네, 돼지고기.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돼지고기네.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돼지고기를 그렇게 자주 먹는 음식은 아니거든요.
응. 그죠.
아니잖아요.
음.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삼겹살을 먹었는데 그냥 돼지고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돼지고기네.
그러면은 지금 뭐 북한에서부터 드라마도 봤고 했는데 또 아까 제가 질문했는데 지금 답변을 못 했는데 북한 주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제품이 있었다고 했는데 제일 인기가 많았던 게 뭡니까?
네. 네. 패딩 같은 게 좀 인기가 많았었고 화장품도 인기가 좀 많았어요.
아, 아, 음,
네. 뭐 샴푸라던가 이런 거.
합법적으로 이제 한국 제품이다 하고 이제 판매를 못 하니까 브랜드나 태그 같은 거를 이제 중국 상표로 바꿔가지고 그렇게 하고 판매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아하. 아.
예, 그런데 보면은 다 한국 제품들인 거죠.
근데 브랜드를 다 떼거나 아니면 중국 거로 교체해서 판매를 하는데 어떻게 한국 건 줄 알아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샴푸 같은 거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
중국 상표가 이제 라벨이 붙어 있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그걸 떼니까 이제 한국 브랜드가 이제 또 이렇게 아니 프린터로 돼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음.
그게. 네, 덮어 씌운 거죠.
덮어놨네. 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실제로는 남조선 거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서는 이제 남조선이라 하잖아요.
아. 아.
남한, 남조선 이렇게 하는데 대한민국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laughs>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아. 지금도?
그 아니 지금은 많이 알겠죠.
어.
왜냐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회담을 할 때 하면서 공식적으로 이제 북한 매체에서 그렇게 이제 선전을 했어요.
어, 어. 뭐라고?
대한민국, 이렇게 대한민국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해가지고 아 대한민국이구나, 한국이, 한국이나 남한이나 같은 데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전에는 이제 그냥 남한, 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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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니까 북한 매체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하면서 대한민국이라고 공식적으로 예, 인정을 해가지고 음.
네, 네, 한국, 남북, 네, 막, 예, 인정을 해가지고 이제 다 같은 거네 약간 이렇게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아, 그전에는 그냥 남조선, 남한.
네. 남한, 네, <laughs> 남쪽 뭐 이렇게 아래 동네 약간, 예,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럼 우리 명훈 씨가 북한에서 어떻게 보면 뭐 그렇게 가난하게 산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어떻게 돼서 한국에 왔어요?
<laughs> 네. 대한민국이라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 좀 환상이 조금 있었습니다.
아,
환상이 조금 있었고 결론적으로 이제 어머니도 많이 보고 싶었고요.
어. 아, 엄마가 한국에 와 있었어요?
네, 저는 이제 어머니가 오래전에 이게 저보다 먼저 오셔가지고, 네, 그래서
오. 어허. 아, 그럼 엄마랑 그동안 연락을 좀 하고 있었네요.
어릴 때여서 연락은 자주는 못했고 한국에 제가 오기 한 삼 년 전부터 이제 연락을 조금씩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씩. 네.
아, 엄마가 한국에 와서 그 우리 명훈 씨한테 돈도 좀 보내주고 했었나요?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지원을, 지원을 조금 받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잘 살았지. 아, 그러니까 이 밥도 막 먹지.
지원을 조금 받았어요. 네.
아, 북한에서 한국에 온 가족들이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들한테 돈을 송금해주면은 굉장히 잘 산다, 부러워한다, 뭐 이런 소문이 있던데 진짜 그렇게 장사를 안 하고 먹고 살 정도로 여유롭게 삽니까?
음, 여유롭지는 않아도요.
아,
장사 이제 안 와도 그냥 먹고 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풍족하진 않아도 그냥 장사 안 하고 먹고는 산다.
네. 풍족하진 않아도. 네. 네. 네.
북한 주민들이 일을 해도 돈을 안 주기 때문에 무조건 장사를 해야지 먹고 사니까.
네.
북한이 제일 유행하는 장사는 뭡니까?
지역 간에 이제 물류 장사 같은 거 하는 거죠, 이제.
아, 아니 제가 물어보는 거는 식품, 공업품, 뭐 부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예.
예, 이런 것 중에 제일 인기 많은 게 뭡니까?
공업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뭐 휴대폰이나 뭐 이런 것도 다 공업품 속하죠. 네. 네.
아, 참 그럼 또 다시 본론을 돌아와서 어머니가 한국에 오신 어머니가 지금 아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네. 네네.
얼마 만에 연락이 됐습니까?
어머니랑 직접 대면으로 만난 거는 팔 년 만에 봤고요.
아, 엄마가 한국 간 줄 알았어요?
네. 몰랐죠.
아, 몰랐구나.
네. <laughs>
그러면 엄마가 한국이다 라고 했을 때, 아, 그럼 한국이다 했을 때 놀라진 않았어요?
그냥 중국에 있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네. 크게 놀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당연하다 생각했나?
<laughs> 왜냐면 이제 거기서 중국에 갔다가 또 중국에서 또 다들 남한으로 간다, 약간 이런 건 다 알고 있으니까.
<laughs> 어, 어. 아, 소문이 있구나. 음,
뭐 그리고 되게 웃긴 게 하나 있는데, 거기서 한국으로 이제 간다, 뭐 남한으로 간다, 약간 이렇게 탈북을 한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되게 빨리 가는 줄 알아요, 진짜로. 예. <laughs> 진짜로.
아, 그냥 중국 넘자마자 비행기 타고 쑥 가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정말. <laughs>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일주일에서 이제 열흘이면은 그냥 거기 도착하는 줄 압니다.
아.
네. 근데 아니더라고요. 엄청 오래 걸려요, 근데. 아, 예. 아주, 아주 험난합니다.
아, 아, 험난하지.
그 여정이. <laughs> 네, 네.
아니, 그러면은 북한 사람들 그 속에서도 한국 가는 그 여정, 또 한국을 어떻게 가는지 그 루트 같은 거 잘 몰라요.
네. 그런 건 잘 몰라요. 모르죠.
아.
네. 그러니까 자주 연락을 하는 브로커들은 조금은 알 수 있겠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반 사람들은 진짜 몰라요.
음, 음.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 네. 아예 깜깜입니다, 그냥. <laughs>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남은 북한 가족들한테 연락도 하고 통화도 하고 지내는데 이게 입 한번 뻥끗 잘못하면은 목숨이 날아가니까 위태로우니까 그래서 이게 비밀 비밀 비밀을 지키다 보니까 아직 소문은 나지 않았네.
네, 네. 그쵸, 이게 맞아요, 맞아요. 소문이 안 납니다. 네.
그러면 일주일 만에 내 인생이 바뀌는데 가보자 <laughs> 라고 해서 출발했어요.
아, 네. 솔직히 좀 두려움도 많이 있었죠. 떠날 때는.
어, 음.
네. 할 수 있을까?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올 때.
아, 엄마를 그럼 어디서 만났어요?
네. 한국에 와서 만났죠.
아, 중국에서 못 봤어요?
중국에서는 이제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아, <laughs> 네, 그때 되게 진짜 칠 년 만에 영상통화를 했었거든요.
아, 영상통화를? 어, 어.
와, 엄청 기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어릴 때 이제 헤어졌다가 만나니까.
음, 헤어졌는데. 엄마가 <clears throat> 영상통화하면서 아들한테 무슨 얘기를 먼저 하던가요?
네네. 많이 컸구나. 진짜 왜 예전 모습이 없다.
어,
예전 모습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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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통화로.
잘 왔다. 고생했다. 뭐 이런 얘기. 네.
<laughs> 그치, 예.
금방 올 거다. 이제 빨리 만나자.
아, 어, 그치.
약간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아기 때 두고 왔는데 훌쩍 커버렸으니까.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대한민국 땅을 딱 밟았을 때 드는 생각은?
와, 진짜 이런 세상도 있구나.
아, 드라마의 천국이다.
네. 천국이다. 네.
드라마에서 보는 것보다 더 화려하던가요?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왜냐면 저는 이제 혜산에서 태어나서 혜산에서만 쭉 살아가지고 평양이랑 못 가봤어요, 한 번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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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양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왔는데 진짜 너무 도시가 깨끗하고 이제 막 고층 건물이 많고 이러니까 진짜 너무 눈이 돌아가죠, 그냥.
음, 음.
<laughs> 진짜 별 세상이구나, 진짜.
그치.
<laughs> 먼지도 없고 진짜 아주 그냥 와 진짜.
어. 해산 총구석에서 살다가 북한의 해산에 아직도 그렇게 먼지가 많습니까?
네, <laughs> 네, 맞아요. 많습니다 아직도. 네.
아직도 흙도로인가요?
그쵸. 아직도 이제 구두에 수트 딱 입고 나가면은 저녁에 딱 들어오면 이제 그냥 뽀얘가지고 그냥 아주 들어옵니다.
아, 어.
그냥 아주 그냥 아 참.
아유, 그 느낌을 알겠어, 나도. 그 뭐 진짜 먼지 폭탄 맞은 것처럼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북한 주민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놀라는 게 너무 깨끗하다.
네. 네, 맞습니다.
일주일 동안 신발을 안 닦아도 먼지가 안 오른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게 제일 신기하고 제일 좋았어요, 진짜로.
아. 그리고 또 놀랐던 게 뭡니까? 어.
차들이 많은 거. 네, 도로가 넓은 거.
오, 오, 아.
<laughs> 네, 진짜.
해산은 아직도 이 차선 도로인가요?
그쵸, 이 차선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차들이 이제 두 대가 겨우 오길 정도예요.
아, 그치. 어. 아니, 그렇게 이 차선 도로만 보다가 인천공항에서 들어오는 길이 십이 차선이에요.
딱, 예, 맞아요. 그쵸, 그쵸.
<laughs>
<laughs> 아주 그냥 신기하죠. 그냥 이제 희한하고. 네.
아, 아.
그리고 이제 공항에 딱 내렸을 때 진짜 공항이 너무 커가지고, 예, 그래서 놀랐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음.
그리고 이제 인천대교를 이제 지나는데 바다 한가운데 이제 지나잖아요.
아, 그치. 어, 어.
그것도 이제 예쁘고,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무너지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도 살짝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제 높고 약간 이래가지고.
길고 하니까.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거기 북한에 있을 때 그런 안 좋은 뉴스 같은 것도 많이 보거든요.
어떤 거?
북한에서 해외 안 좋은 뉴스는 그냥 다 내보냅니다.
어.
뭐